오늘 읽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은 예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행하신 공생애 첫 설교를 보도합니다. 예수님의 설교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이 설교의 본문이었는데 예수께서는 성경 봉독을 하신 후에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딱 이 한마디만 하십니다. 설교가 성경 봉독보다 더 짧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모두 감탄하고 그 은혜로운 말씀에 놀랐다고 합니다. 제 설교도 짧은 편이어서 보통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만 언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사실은 설교가 한마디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더 요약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되풀이하자면 성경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다는 것일까요? 예수께서 인용하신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전체가 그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 성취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자면 예수님은 예언자 이사야의 말씀을 자신의 삶으로 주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온 삶으로 하는 설교입니다. 그러니 어찌 감탄스럽고 은혜롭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설교가 예수님의 삶을 통해 어떻게 성취되는지 본문을 읽으며 확인해 보기로 합시다. 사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 설교의 첫 마디는 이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이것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말씀입니다만 복습도 할 겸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께서 세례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예수 위에 내려오십니다. 이어서 사 장 일 절로 가보면 그 성령이 예수를 이끌고 광야로 가서 시험을 받게 하십니다.
시험을 마치신 후에 십사 절을 보면 예수가 성령의 능력을 입고 갈릴리로 돌아오셔서 어느 안식일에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를 하십니다. 십팔 절에 나오는 그 설교의 첫 마디는 이것입니다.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계속 이어지는 말씀은 세례받으신 후 예수께 성령이 임하신 그 사건을 해석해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예수께서 세례받으신 후에 성령이 그의 위에 임하시고 바로 그때 하늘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온 천하에 공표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의 강림은 예수가 누구이며 어떤 일을 하실 분인지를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첫 설교에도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명, 예수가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가 담겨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예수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누가복음의 예수님은 공생애 첫 설교 첫 마디에서 그가 오신 목적이 가난한 자들을 위함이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누가복음을 계속 읽어보면 그에 걸맞게 예수님은 가난의 문제, 즉 경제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경제 문제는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살고 죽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의식주가 마련되지 않고서는 인간이 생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예수께서 경제에 관심을 가지시는 이유는 경제 문제는 단지 돈이 많고 적음, 생활이 편리하고 불편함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의 신앙의 근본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가난이든 부이든 편리이든 불편함이든 경제 현상 그 자체보다 우리의 경제 생활을 통해 표현되는 하나님을 향한 태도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라고 할 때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의 경제 생활에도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더더구나 경제가 모든 것이라는 구호가 나올 정도로 경제가 우리의 모든 삶을 지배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신앙은 결코 경제의 영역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전에도 믿음과 보험이라는 제목으로 경제를 주제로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반년 만에 비슷한 주제를 다시 다룹니다만 우리의 삶에서 경제가 차지하는 비중을 고려하자면, 또 누가복음에서 경제 문제를 다루는 비중을 고려하자면 사실은 더 자주 해야 옳을 것입니다. 경제 영역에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누가복음에서 경제 문제가 신앙의 문제임을 보여주는 가장 충격적이고도 두드러지는 사실은 우리의 경제적 삶이 우리의 구원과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자기 집 대문 앞에서 구걸하던 거지 나사로에게 무관심한 채 사치하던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 갑니다. 십팔 장에서 부자인 한 지도자가 예수께 나와서 영생 얻는 길을 물었을 때 예수께서는 그에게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하고 권고하십니다. 근심하는 그를 보며 예수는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참으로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십구 장에서 예수를 만난 기쁨을 가난한 자들과 재산을 나눔으로 실천한 삭개오를 향해 예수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선언하십니다. 위에 예로 든 말씀들의 핵심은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경제 문제가 신앙의 문제라는 말은 그것이 단순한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는 자신을 찾아왔던 부자 지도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게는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에서 예수는 부자가 가진 재산을 하늘의 보화와 대조하고 계십니다. 그가 재산을 버리기를 아까워하는 것은 그의 마음이 하늘에 있는 보화보다 이 땅에 있는 재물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재물에서 마음을 놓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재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서 자선을 베풀어라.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낡아지지 않는 주머니를 만들고 하늘에다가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도둑이나 좀의 피해가 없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이 있다.
마음을 이 땅의 재물에 두고 있는 사람의 한 전형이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입니다. 그는 밭에서 거둔 많은 소출로 인해 행복합니다. 그는 곳간을 증축하여 거기에 모든 소유물을 쌓아두고 마음 놓고 먹고 마시며 즐길 꿈을 꾸며 잠자리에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날 밤에 그 영혼을 되찾아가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는 상속 문제로 형제와 분쟁을 하고 있던 어떤, 어떤 사람과 대화하시던 중에 주신 비유입니다. 그 대화 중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십육, 아, 십이 장 십오 절에서요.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욕을 멀리하여라. 재산이 차고 넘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 그리고 나서 십육 절부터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부자는 차고 넘치는 재산에 생명이 달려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생명이 돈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생명이 돈에 달려있다면 우리는 돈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을 뿐만 아니라 돈에도 달려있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를 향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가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떠받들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소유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단지 부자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불쌍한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부자의 믿음을 판가름하는 시금석으로 나타납니다. 나아가서 구원은 가난한 사람들의 특권인 듯 나타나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을 읽다 보면 상당히 많은 말씀들에서 가난한 사람만 구원받고 부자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부자인 지도자에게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마리아의 노래에서 하나님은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는 분으로 그려집니다.
결정적으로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 선포하시고 이어서 이십사 절에서는 부요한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고 선포하십니다. 정말 가난한 사람만 구원받고 부자는 심판을 받는 것입니까? 이 말씀은 그리 단순하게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 이렇게 딱 둘로 나뉘는 겁니까? 아니면 소수의 부자와 소수의 가난한 사람, 그리고 대다수 거기에 속하지 않는 사람으로 나뉘는 겁니까? 여러분은 스스로 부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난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나 지금이나 가난한 사람들은 눈에 분명히 보입니다. 물론 어느 선 이하를 가난한 사람으로 규정할 것이냐 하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만 누가 보더라도 분명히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즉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하지 못하고 생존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부자이냐를 판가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나보다 잘 살면 부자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이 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또 누가복음에 나오는 모든 부자들이 다 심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모범적인 부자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삼 절에 보면 자신의 소유로 제자단을 섬긴 여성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또 이십삼 장 오십 절 이하에서 아리마대 요셉은 자기의 무덤에 예수를 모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을 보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는 자신이 소유한 집을 예배의 장소로 제공했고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에서 욥바의 여제자 다비다, 그리고 십 장 이 절과 삼십일 절에서 백부장 고넬료는 백성을 많이 구제한 사람으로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누가복음이 말하는 가난한 자와 부자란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른 구분, 따른 구분이라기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태도에 따른 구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의 운명을 극단적으로 대조하고 있는 육 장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이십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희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들의 것이다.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우리말 번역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원문에 보면 두 문장 사이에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아, 이 접속사는 아주 많이 쓰이는 접속사입니다만 너무 많이 쓰이다 보니까 우리말 성경에는 번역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접속사를 넣어서 읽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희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기 때문이다. 다음으로 이십사 절을 읽습니다. 여기에도 두 문장 사이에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접속사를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부요한 사람들은 화가 있다. 왜냐하면 너희가 너희의 위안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 가난한 사람들이 복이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고, 부요한 사람들이 화가 있는 이유는 그들이 이미 위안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받은 위로가 가난한 사람들이 받을 하나님의 나라와 대조되고 있습니다. 부자가 받은 위로는 어디서 온 걸까요? 그들의 소유로부터 온 것이겠지요. 그 소유로부터, 어, 소유로 인한 위로가 하나님의 나라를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고에 쌓인 재물에서 행복을 찾고 있는 어리석은 부자가 그런 사람입니다. 재산이 많아 하나님의 나라의 초대를 받아들이지 못한 부자인 지도자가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부자란 소유를 하나님의 나라보다 더 중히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는 생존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다스리심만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견지에서 볼 때 경제 영역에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을 한마디로 적용하자면 소유의 많고 적음에 행복과 불행을 두지 않고 우리의 경제 생활 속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 되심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소유의 많고 적음의 행복을 두지 않고 우리의 경제 생활 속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 되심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경제 영역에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재산의 이십 퍼센트를 매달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어느 것이 더 쉬운 요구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의 재산에서 이십 퍼센트를 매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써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구하지 않고 소유의 많고 적음의 행복과 불행을 두지 않고 우리의 경제 생활 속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되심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더 마음의 위안을 느낀다면 그것은 이 말씀을 추상화하고 물을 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쉬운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실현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과 이십팔 절, 십팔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십팔 절에 누가, 그리고 십팔 장 이십팔 절에 모든 제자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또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부자인 지도자에게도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따르라고 권고하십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명실상부 가난을 선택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중세의 수도사들은 그 말씀을 따라 모든 재산을 포기하고 탁발 수도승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전 재산의 포기가 요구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그랬다면 자신의 소유를 구제에 사용하려는 예수님의 권고가 무의미한 것이 될 것입니다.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소유를 팔아서 자선을 베풀어 낡아지지 않는 주머니를 만들고 하늘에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앞에 예로 든 것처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으로 하나님을 섬긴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경제를 통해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방식은 때로는 전 재산의 포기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재산의 올바른 사용으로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누가복음이 어떤 하나의 경제 방식을 일방적으로 지지한다고 주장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누가복음이 말하는 것은 어떤 시스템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스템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우리의 실천은 어떤 시스템인가를 만드는 것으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또 오늘의 사회에서 경제행위가 이루어지는 방식은 성경이 기록되던 고대 사회와는 너무도 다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오늘의 현실에 문자적으로 적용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고대 사회의 경제가 적용되는 방식과 자본주의가 운영되는 방식은 너무나 다릅니다. 문자적으로 적용하려고 하면 네, 문자적으로 말씀 자체가 별로 없을 뿐만 아니라 네, 적용되지 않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또 우리의 경제활동은 기업이나 국가와 같은 큰 규모에서도 이루어지고 가정이나 개인과 같은 작은 규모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교회는 작은 규모의 경제에는 어느 정도 관심을 표명한 반면에 큰 규모의 경제에 대해서는 거의 모른 척 해왔습니다. 교회와 세상은 별개의 세계이다 하는 이분법이 그러한 무관심을 뒷받침해 왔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스스로를 세상과 분리시킴으로 교회를 거룩하게 보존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오히려 세상의 경제 방식이 교회로 파고 들어와서 교회가 돈의 지배에 굴복하게 되는 불행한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큰 규모의 경제 문제도 결코 신앙의 영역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큰 규모와 작은 규모의 경제 모두에서 기독교적인 이해와 참여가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경제 전문가들이 참 많, 많습니다. 몇 년 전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함께 집필하여 출간한 검색창에 하나님을 치세요라는 책에도 경제 문제를 기독교적으로 조명하는 글들이 몇 편 실리기도 했습니다. 거기에서, 어, 더 나아가서 경제학자, 경영학자, 윤리학자, 신학자들이 머리를 모아 국가 정책과 기업 경영, 그리고 가정 경제에 어떻게 하나님의 주권을 실현할 것인지 계속해서 모색해야 할 절박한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한국교회가 비난을 받는 문제와 문제가 바로 그 문제와 깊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대부분과는 네, 멀리 떨어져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제학자나 경영학자나 또 기업가나 정책을 입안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는 매일 경제활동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또 매일 먹고 잡고, 자고 입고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돈을 지불하며 살아갑니다. 어떻게 벌고 어떻게 써야 할지 신앙적인 고민이 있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우리가 경제 영역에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금액을 자선 사업에 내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물론. 그러나 재산 중에 일부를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데 쓰고 삼십 퍼센트를 썼다고 합시다. 그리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모두 내 뜻대로 사용하고 있다면 구제에 사용된 금액이 아무리 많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그 삼십 퍼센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나의 칠십 퍼센트를 무마시키는 알리바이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의 경제생활 전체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경제생활 곳곳에 개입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실현하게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것을 청지기적인 삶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포함한 모든 것의 진정한 소유자이심을 인정하고 우리는 그 모든 것의 관리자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고민을 해온 것이 사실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민들은 늘 시작 단계에서 그치곤 했던 것 같습니다. 더 깊이 발전되고 성숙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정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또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그러한 발전과 성숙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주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이 고백되고 하나님의 주 되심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돈을 벌고 또 지출하는 경제생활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실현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벌고 주님의 뜻대로 쓰고자 노력할 때 우리의 눈을 열어 가르쳐 주시고 실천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 실천에 기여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